안녕하세요. 저는 세브란스 병원 감염내과의 최준용입니다. 여러 가지로 뭐 코로나 십구를, 십구로 질병을 앓고 있는 분들도 어, 많이 힘드시고 많은 국민들도 유행이 오랫동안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혈액에는 백혈구, 적혈구 같은 그런 세포들이 있고요. 그 세포들을 빼고 남은 혈액 액체, 그것, 그걸 이제 혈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몇 년이 지나면 치료제나 백신이 개발이 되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가 회복된 사람들은 어, 나중에 중화항체라는 걸 갖게 되는데요. 어, 중화항체가 혈장 안에 들어 있습니다. 백신이 개발한다는 게 백신으로 중화항체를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도거든요. 근데 지금 그 개발되기 전에 우리가 급히 쓸 수 있는 어떤 치료제들이 필요하니까 그 혈장을 급성기에 있는 중환자한테 줘서 그 환자가 면역을 갖게 만들어서 어, 바이러스를 공략하는 그런 개념의 치료법입니다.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한테 다 이런 치료를 써야 된다는 그런 치료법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어, 아주 중한 환자, 한 오 퍼센트 미만의 아주 중한 환자한테 이런 치료를 선택적으로 어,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급성 호흡곤란 증후군이라는 병이 생겨서 어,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게 됐던 환자였고요. 어, 산소 수치가 떨어지고 폐가, 폐렴이 양쪽에 진행하면서 어, 인공호흡기가 도와줘야 되는 산소의 양을 계속 증가시켜도 산소가 잘 유지되지 않는 그런 상태셨고, 이 환자가 악화되는 원인이 어, 이런 바이러스에 대한 과도한 염증 반응이 한 가지고, 두 번째는 바이러스 자체가 폐를 공략하는 바이러스 폐렴의 악화, 두 가지 다 문제를 일으킨다고 판단해서 염증을 완화시키기 위한 스테로이드 치료와 어, 바이러스를 공략하기 위한 회복기 혈장 치료를 같이 조합을 해서 어, 하는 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치료를 하게 됐었습니다. 회복기 혈장을 치료 목적으로 쓰는 게 중화항체라는 게 있는 혈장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떤 환자한테 중화항체가 많이 있는지 또 어느 기간 동안 중화항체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런 거는 아직 잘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이미 회복되신 분들이 본인이 기증하고자 하는 의사가 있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분들이 성분 헌혈할 수 있는 기관에 연계가 돼서 어, 혈액이 어, 기증이 돼야 되고요. 혈장이 어, 보관이 돼야 되고, 그리고 중환자가 발생한 병원에서 그걸 필요로 할 때 필요로 하는 기관으로 그 혈장 성분이 전달이 될 수가 있어야 되겠는데, 그러려면은 뭐 어떤 컨트롤 타워 같은 게 있어서 회복된 분들이 뭐 어떤 시스템으로 뭐 그런 기증을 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고 보관해서 뱅킹해두고 뭐 필요로 한 기관에 전달해주고 그런 체계가 어, 잘 운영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병관리본부를 비롯한 뭐 여러 의료진을 비롯한 국민 모두들이 다 이 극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어, 치료제나 백신도 많은 과학자들, 뭐 의학자들 이런 분들이 개발하고자 정말 제가 여지까지 보지 못했던 많은 노력들을 단기간 내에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 뭔가 성과가 있어서 어, 코로나십구의 유행도 이제, 어, 지나가 버린 그런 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